안녕하세요. 구월 구일 경자 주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인사 올려주신 분들 모두 저도 반갑습니다. 일단 지난주 금요일 아홉 시부터 쭉 방송 라이브로 진행하면서 다행히 금요일 낮에 예측했던 대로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다들 큰 수익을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천 달러 프로젝트는 현재 평가 금액 사천육백 달러 돌파하고 있고요. 수익률로는 삼백육십 퍼센트 돌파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축하드리고 저도 어쨌든 같이 수익 보고 있는 거라서 너무너무 기분 좋네요. 어, 그런데 이번 주는 씨피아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이전에 가장 큰 이슈이기 때문에 씨피아이 날 맞춰서 지난주 금요일처럼 논스톱 라이브 방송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아직 천 달러 프로젝트 늦게 참여하셔도 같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천 달러 프로젝트 참여 안 하신 분들이나 라이브 방송 참여를 위한 텔레그램 입장이 안 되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셔서 같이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럼 빠르게 지난 관점 한번 짚어보고 주봉 시작과 이어지는 구 일 주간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금요일부터 주말까지 계속 방송도 하고 또 거의 쉬지 않고 소통하면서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관점 공유를 좀 이어갔는데요. 어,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려드렸지만 지난주 금요일 지표 발표와 함께 상승분 익절했고 어, 여기죠. 요 구간이 지난주 금요일에 딱 발표했던 순간인데요. 다행히 저희가 예측한 대로 결과가 나와주면서 크게 장대 양봉이 나와줬고 저 구간에서 일단 롱 포지션 익절을 했습니다. 일단 지표에 대한 결과는 예상치 하회 및 부합의 결과가 나왔지만 경기 침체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새벽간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포지션 스위칭을 숏으로 진입을 해서 예측한 대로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면서 수익 실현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사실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갈 때 저희 천 달러 프로젝트반도 그렇고 좀 큰 폭으로 시드가 확 늘어나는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기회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좀 좋은 기회의 자리 다들 잘 잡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금요일 지표 발표 이후에 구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전망에서 오십 비피 인하 가능성이 육십칠 퍼센트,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이 삼십삼 퍼센트로 오십 비피에 대한 인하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다들 생각하시는 게 또 어? 금리 인하 더 크게 하면 시장에 좋은 거 아니야? 어, 그쵸. 지금 댓글로도 <laughs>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왜 주말 동안 떨어졌고 이제 경자님은 왜 금리 인하 폭이 더 커졌는데도 하락을 보신 건가요? 이렇게 다들 지금 궁금해도 하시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시장을 해석하는 능력이 빛을 보는 거겠죠. 일단 실업률도 전월보다 낮아진 상황이지만 이 상황에서 오십 비피의 금리 인하를 진행하게 되면요, 사실상 미국이 경기 침체를 인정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지금 고용시장 아직 불안정하고 경기 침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 이렇게 시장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노동부도 지난 이 개월 동안 발표했던 고용 데이터를 수정하면서 구만 개의 일자리가 없었다.
이렇게 변경을 했고, 이게 사실 이제 주말 내에 하락을 야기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다행스럽게도 <laughs> 저 경자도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시장을 잘 이해하고 해석하면서 주말 움직임에 맞춰서 잘 대응을 했고요. 어, 새로 개설한 네, 경자 텔레그램 채널 맞아요. 새로 개설한 거 전달 받으신 분들의 입장도 하신 것 같은데, 예, 새로 개설한 텔레그램 채널 및 기존 소통방 모두 공유해드렸고 다행히 주말간 손실 없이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박수 짝짝. 그럼 문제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번 주 주봉은 상승으로 시작했나요? 일요일 밤, 어제죠. 뭐 어젯밤에 이런 이슈가 나오기도 했고, 씨피아이가 있는 주에 주봉 시장을 앞둔 변동성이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주봉 시작 전부터 나온 이 반등의 크기가 사실 엄청 의미 있는 크기의 반등이 아니고 거래량 또한 크게 치고 올라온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주봉 시작 전에 씨엠이 갭을 먼저 메운 것도 있다고 보고 있고, 이제 재차 조금 하락에 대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가능성이 열리면서 고배율 숏 포지션에 대한 청산 움직임으로도 보고 있어요. 이게 오십오 케이 초반대 요 구간, 지금 딱 횡보하고 있는 요 구간에 고배율 숏 청산 물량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요 고배율 청산 물량을 털고 지금은 다시 횡보를 이어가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부터 나오는 시장의 이슈와 오늘 미장 개장 이후에 변동하는 시장, 요 시장을 그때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경기 침체와 금리 인하의 폭, 그리고 미 대선까지 어떠한 것도 시장이 크게 반응을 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요일 밤, 이번 주 수요일 밤에 예정되어 있는 씨피아이라고 보고 있고, 목요일은 매주 있지만 매주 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신규 실업수당과 또 영향이 큰 피피아이가 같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금리 인하, 경기 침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흘러갈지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한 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모든 시장에 대한 변화와 실시간 대응은 언제든 저 경자가 텔레그램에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뭐 그에 대한 제 관점 변화나 포지션 진입 여부, 뭐 스위칭을 하면 스위칭을 한다, 뭐 손절을 하면 손절을 한다, 익절을 하면 익절을 한다, 이런 것조차도 제 개인 매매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맞아요. 이제 구독자분들과 최대한 투명하게 어, 모든 분들이 경제적 자유, 어, <laughs> 저 이제 경자, 경제적 자유에 한 발 더 가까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거니까 많은 분들이 꼭 함께 하면서 어, 저로 인해 도움을 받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꼭 도움되는 트레이더, 함께 할 수 있는 트레이더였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단 주봉 시작하고 브리핑 하면서 이제 브리핑이랑 같이 텔레그램에 올려드리기도 했는데, 지금 박스권 하단은 오십삼 점 팔 케이, 상단은 오십오 점 팔 케이 정도로 오늘도 약 케이 정도 내에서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있고요. 상단 돌파 시에는 어떤 캔들 모양으로 돌파를 하느냐, 어느 정도 거래량으로 뚫어주느냐, 이제 그때의 상황, 그리고 혹시라도 돌파를 할 만한 개별적인 이슈가 있었느냐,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아직까지는 이평선이 완벽한 정배열은 아니지만 요 한 시간봉 이평선 백이십일 선을 한번 뚫어주고 안착할 경우에는 오십칠 케이 구간까지도 도전을 가능하다고는 보고 있어요. 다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롱 포지션 위주로 대응을 하지 않고 숏을 조금 더 자주 잡으면서 롱은 좀 확실한 자리까지 기다렸다가 최대한 분할 익절하고 좀 긴 추세 먹어보려고 진입을 하는 건 지금 시장을 제가 하락장으로 보고 있진 않거든요. 뭐 시즌 아웃이나 하락장이라고는 완전히 보고 있지 않고 조금 애매한 횡보장, 그리고 이제 에프오엠씨 이후의 흐름에 따라서 충분히 변곡점이 나올 수 있는 장, 이제 충분히 변동이 나올 수 있는 장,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숏 위주로 더 대응을 많이 하는 거는 하락이 나왔을 때 하방의 폭이 더 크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주말간에 다행히 오십 케이까지 가지 않고 오십이 케이에서 반등이 이렇게 나와주긴 했지만 현재의 지지 라인들이 그렇게 두텁지 않고요. 이 지지 구간들을 살짝만 터치를 해도 실망 매물과 함께 쭉 밀리는 그런 패턴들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하방 지지 라인이 깨졌을 때의 이 패닉세의 폭이 더욱 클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제 오늘 사실 미장 개장하고 봐야겠지만 오늘 전까지 심지어 주말장까지도 계속해서 롱보다 숏이 조금 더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주간 방송에서 최대한 좀 사담 없이 댓글로 질문 올려주시는 것도 좀 패스를 하면서 시장에 대한 제 생각, 시장에 대한 제 생각과 관점 위주로 좀 주간 방송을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보면서 이제 질문 올라오는 것도 확인은 했는데 오늘 제가 드린 브리핑에 질문사항에 대한 답변이 거의 다 있어가지고 따로 체크를 안 해드린 거고, 혹시라도 답변을 못 받으셨거나 뭐 더 궁금한 점이 있다, 뭐 경자가 지금 시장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박스권을 이렇게 잡았는데 혹시라도 뭐 이거랑 전혀 다른 움직임이 나오면 어떻게 대응하실 건가요? 뭐 이런 것들 모든 궁금점이 있다면 텔레그램에 올려주시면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경자님 항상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늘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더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워낙 관심 받는 것도 좋아하고 이게 사실 집에서 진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요 좀 지루하기도 하고 이제 막 계속 같은 차트를 보다 보면 저도 이제 제 곤조라 그러죠. 이 내가 보고 있는 차트가 세상의 전부인 것 같다는 착각에 빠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어 이제 내 구독자분은 여기서 이렇게 보네? 이런 것들이 저한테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어 맞아요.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있다는 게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고, 또 제가 되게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고 차트에 대해서 더 신중하게 판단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수익 보셨다고 뭐 이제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 인사 올려주시는 거나 수익 인증 올려주시는 것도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되고요. 아, 정말 이게 감사 말씀 해주시는 분들 진짜 제가 항상 너무너무 더 감사드리고, 이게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방송도 좀 짧게 하는 편이고 그랬는데 지난주에도 온라인 방송하고 이런 게 아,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저도 수익이 더 잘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같이 막 실시간으로 소통도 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 이제 경자의 비트코인 새로 만든 지 이제 좀 시간이 됐는데 어, 새로 만들어서 텔레그램 채널도 아까 가볍게 말씀드리겠지만 새로 만들었어요. 공개 채널 아니고 신청해주신 분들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말씀해주시고요. 그리고 새로운 시청자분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꼭 경자의 비트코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경자 신규 채널 기념 미친 이벤트, 네, 다들 알고 계시죠? 구독자 인증만 해도 테더를 드립니다. 그냥 경자한테 텔레그램으로 경자 구독 중 이렇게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테더 주소 확인해서 진짜 경자 사비로 보내드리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혹시 텔레그램 어려워하시고 유튜브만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번호도 같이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전화는 안 됩니다. 문자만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 저는 텔레그램에서 추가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봉 바뀌고 미장 시작하는 게 조금 중요한 자리가 나올 듯 해서 밤에 라이브 방송 할 예정이니까요. 다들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그럼 경자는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